안녕하세요. 어린이 은혜 캠프 박연훈 목사입니다. 지금부터 호남권 어캠의 장점과 접수 안내를 드리도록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요. 호남권은 저희들이 수년째 이 금호화순 스파리조트에서 개최하고 있어요. 장점이 많지만 두 가지만 소개한다면, 첫째, 이 무더운 날 먼 거리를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땀 흘리지 않고 이 건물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둘째 날 개교회 시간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아쿠아나조차 70m 지점에 위치하고 있고 2층 통로를 이용해서 저렇게 편하게 아쿠아나에 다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캠의 장점은 결과가 좋다는 것 아니겠어요? 여름 성경학교 캠프의 강점은 어떤 행사를 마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고 은혜 체험해야 되잖아요. 기도가 열려야 되잖아요. 어캠은 하나님께서 그 사명을 주셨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여러분이 차를 대시고 이 주차장에 이제 차를 댈 거잖아요. 일단 인솔자만 내리셔서 이 자동문을 열고 왼쪽으로 들어오셔서 접수하시면 되겠어요. 들어가 볼까요? 정면에 프론트가 있고요. 좌측에 저희가 집회를 하게 될 대강당이 있습니다. 호남하면 무등 아닙니까? 무등홀입니다. 무등홀. 왼쪽에 시간표가 장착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포토존이 있네요. 와, 포토존. 여기서 미리 사진을 찍으면 좋겠고요. 틈날 때마다. 끝에 접수처가 있어요. 이 접수처에서 황금의 사모님을 만나셔서 인솔자님은 숫자의 변동사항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출입을 확인할 수 있는 손목띠를 드립니다. 접수 숫자만큼요. 자, 그렇게 받으셔서 아이들에게 가서 다시 들어와서 입실할 때는 1시 50분부터 입실하면 되는데, 자, 우리 한번 대강당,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성령님이 임하시는 대강당 들어가 볼까요? 우와! 역시 뒤에 큰 현수막이 있어요. 포토존으로 사용하시고, 짜잔! 이곳이 마가다락방에 임한 성령님께서 호남 지역에 임하는 대강당 무등홀이에요. 이렇게 옛날에는 바닥에 앉았지만 지금은 의자에 딱 앉아서 하나님 말씀을 집중력 있게 듣게 된답니다. 1조, 2조, 3조, 4조 조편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교사방과 식당 잠깐 안내 드릴까요? 네, 여기가 교사반입니다. 교사의 심령에 불이 붙어야 돌아가서 더 큰 부흥을 일으키지 않겠습니까? 자, 잠시 후에 1시 15분에 뵙겠습니다.